지금 오전에 김밥을 쌌더니 점심은 이제 남은 김밥 두 줄로 이렇게 한강라면을 먹자고 점심에 한강을 데려왔어요. 이런 낭만이 있는 남자. 이런 낭만이 있는 남자. 우와. 남편이랑 저랑 사람은 두 명이에요. 잘 먹겠습니다. 우리 남편이 싼 김밥. 잘 쌌네, 동글동글.
아.
제대로 먹어봐. 여기 계란 하나 먹어. 진짜 잘 먹어.
라면은 그냥 바닥 여기다.
<laughs> 아닥, 아닥, 뭐 MZ예요? <laughs>